안녕하세요. 교정 전문의 박열입니다. 여러분, 치아교정 치료를 위해서 정밀검사 받을 때 위아래 치아의 본을 뜨게 되죠. 그때 함께 뜨는 왁스바잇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. 그런데 환자분들이 이건 왜 하는 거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왁스바잇은 핑크색으로 생긴 초 같은 것인데 따뜻하게 녹인 다음 위아래 어금니를 꽉 물게 되면 입 안에서는 눅진눅진한데 입 밖으로 나오면 단단하게 굳기 때문에 위아래 치아들 간의 물리는 관계를 체득하는 데 사용하게 됩니다. 교정의사들이 환자 상태를 진단하고 치료 계획을 세울 때는 위아래 턱 각각의 치아 배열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위아래 치아의 물리는 관계입니다. 예를 들어서 두 사람 모두 위아래 치아 배열이 비슷합니다. 그런데 한 명은 턱 관계가 똑바로 물리고요. 또 한 명은 약간 아래 턱이 한쪽으로 밀려나서 물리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두 사람의 치아 배열은 각각은 비슷하지만 교정의 난이도는 훨씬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 치아의 물리는 관계가 중요한 것이고, 왁스바잇은 바로 이 관계를 알아내는 과정인 거죠. 그래서 의사에게는 아주 중요한 진단 자료가 됩니다. 그런데 이 과정이 치과에서는 항상 하는 것이지만 환자분들의 입장에서는 낯설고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위아래 치아 사이에 왁스바잇을 꽉 물고 굳을 때까지 있는 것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위아래 치아를 잘못 물 수도 있고 꽉 물면서 한쪽으로 미끄러질 수도 있는데요. 치과들에서는 이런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환자분들께 미리 한번 해보시라고 설명과 연습을 시키기도 합니다. 특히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잘못 체득될 경우가 좀 더 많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요. 아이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이 실제 위아래 물리는 위치보다 아래 어금니를 앞으로 내밀어서 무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실제 이 환자의 치아 물림과는 다른 상태로 관계가 체득되기 때문에 잘못된 진단 자료가 얻어지는 것이죠. 하지만 이런 것은 치과에서 잘 알아서 진행하기 때문에 왁스바잇은 이런 이유 때문에 하는 것이다 하는 정도 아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은 치아교정 정밀검사 때 위아래 치아가 물린 관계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왁스바잇을 사용한다는 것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도움 되셨다면 제 채널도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